최근 주말 드라마 운명과 분노에서 여주인공 소이현이 남주인공 주상욱에게 약혼 반지를 집어던지며 파혼을 선언하는 장면이 인상 깊었습니다. 약혼의 상징인 반지를 내던지는 것만큼 파혼이라는 자신의 의지를 결정적으로 보여주는 행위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 약혼 반지, 파혼을 했다면 법적으로 그 소유권이 참 애매합니다. 지난해 말에는 호텔 재벌 패리스 힐튼과 배우 크리스 질카가 파혼하는 과정에서 질카가 힐튼에게 선물한 이십일억 원짜리 약혼 반지를 돌려받길 원해 화제가 됐는데요. 이렇게 비싼 반지라면 당연히 누구나 돌려받고 싶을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약혼 예물의 소유권을 둘러싼 법적 다툼이 심심치 않게 벌어집니다. 그렇다면 파혼 후 약혼 예물은 그 소유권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약혼 과정에서 얻게 된 재물은 파혼을 했다면 돌려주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그냥 갖는 게 맞을까요? 법원 판례를 보면 약혼 예물은 반드시 결혼을 전제로 상대방에게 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파혼을 하면 이 약혼 예물은 부당이득이 됩니다. 부당이득물은 당연히 상대방에게 다시 반환해줘야 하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파혼에 이르게 된 책임이 과연 누구에게 있느냐는 겁니다. 대법원은 약혼을 해제하기로 한 경우 그 파혼에 과실이 있는 사람이 다른 한 사람에게 제공한 약혼 예물은 적극적으로 반환을 주장할 권리가 없다는 취지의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파혼의 과실 책임이 있는 사람이 상대방에게 사준 반지나 핸드백 같은 예물은 돌려달라고 청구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약혼을 한 두 사람 중 파혼의 책임이 전적으로 어느 한 사람에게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어느 한 사람의 책임이 절대적으로 분명해야 하는데 이걸 가리는 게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만약 양쪽 모두 조금씩 잘못이 있어서 파혼에 이르렀다면 약혼 반지 같은 값비싼 예물은 돌려줘야 할까요? 법원은 파혼의 양쪽 책임 정도가 비슷하다면 약혼 예물은 돌려주는 게 맞다고 봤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힐튼의 약혼 반지 반환 청구 소송이 한국에서 벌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힐튼과 질카의 파혼 책임이 누구 잘못인지는 분명하지 않은데요. 만약 남자친구 질카의 과실로 약혼이 깨졌다면 한국 법으로는 이십일억 원짜리 약혼 반지를 돌려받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워낙 비싼 반지인 만큼 법원은 적당한 금액에서 둘 사이에 조정을 시도할 겁니다. 이때 만약 힐튼이 이 반지는 약혼을 전제로 받은 게 아니라 그냥 질카가 날 좋아해서 선물로 준 거다, 약혼이랑은 전혀 상관없다고 주장한다면 어떨까요? 법정에서는 커플링이나 핸드백 정도의 물건은 약혼을 전제로 한 선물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선물의 경우 법적으로 증여이기 때문에 파혼을 했다고 해서 이를 돌려줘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하지만 힐튼이 선물 받은 반지는 무려 이십일억 원짜리. 이런 고가의 반지는 단순한 선물이라기보다 결혼을 전제로 제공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질카가 힐튼에게 이 반지를 선물했을 당시 주변 친구들이 이게 약혼 반지였다는 걸 확인해준다면 이 반지는 결혼을 전제로 한 것이라는 점이 더 분명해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지를 돌려달라는 소송이 가능할 확률이 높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 년 가정법원은 결혼을 전제로 약혼자에게 해준 예단비와 신혼집 인테리어 비용 팔억 사천만 원을 돌려달라는 소송에서 파혼의 책임이 피고에게 있으니 피고는 원고에게 팔억 사천만 원을 돌려주라고 판결했는데요. 약혼을 했다고 해서 너무 비싼 금품 공세를 하는 것은 나중에 돌려받지 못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평생의 반려자는 한 번, 두 번, 백 번, 천 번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신중히 골라야 하겠습니다.